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승리하는 은혜의 날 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도전을 시작하는 승리의 날 되도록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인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오늘 우리 기도수첩 통해서 하나님의 중요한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미 정신병 시대가 왔어요. 저도 방금 이제 뉴스들을 쭉 이렇게 보는데 정말 사람의 상식의 범주에서 이해 안 되는 사건 사고들 계속 일어나요. 자기를 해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그리고 마약 시대, 자살 시대 계속 오고 있죠. 자, 왜 그럴까요? 육신적으로 풍요롭지만 영적인 빈곤을 채울 수가 없어요. 영적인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고 다가오는 문제를 막을 수 없으니까 뭐예요? 저마다의 문제로 발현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신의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고, 어떤 사람은 중독에 빠져서, 중독 시대죠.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게임 중독. 뭔가 매여서 자신의 삶이 무너지고 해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고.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주시고 237 치유 서밋 세 가지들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 안에서 영적인 힘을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겠죠. 치유, 분명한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중요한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능 서밋으로, 현장 살리는 문화 서밋으로 하나님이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진짜 내가 속한 현장에, 내 업의 현장에 누가 없습니까? 영적 서밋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의 재앙을 막을 진짜 영적인 올바른 복음의 답을 증거할 영적 서밋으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기능 서밋, 현장의 흐름과 개인의 영혼을 살려내는 문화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정말 기도하세요. 그리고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 이번 주 수요예배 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스도의 증인은 이 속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 하나님이 주신 것에 집중할 때 분명히 우리의 삶에는 삼중증, 삼응답, 삼세팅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영적 빈곤과 영적 재앙 만난 이 시대, 하나님이 이 시대를 살릴 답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서게 하시고 일곱 망대, 일곱 이정표, 일곱 여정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시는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도록 망대를 세우는 하나님 앞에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하나님이 주신 당연한 응답을 누리는 증인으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요. 야곱과 이스라엘이죠. 야곱은 오랫동안 자신이 누군지, 하나님이 자신을 왜 불렀는지 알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20년 만에 얍복강에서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정체성을 답으로 붙잡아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죠. 자, 이 언약이 누구에게까지 전달됩니까? 요셉에게까지 전달돼요. 기억해야 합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름과 정체성이 이스라엘이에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주신 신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어요. 빼앗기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이 날 뭐라고 하든지, 세상의 기준에서 내가 어떻든지, 하나님의 시선에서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요, 전도자요, 그리스도의 제자요, 절대 망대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붙잡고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요, 두 번째 보십니까? 요셉의 꿈이에요. 요셉은 어릴 때 어머니를 여의었습니다. 그것이 서밋되는 길이죠. 자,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표가 있어요. 하나님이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현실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근데 그 현실이 내 뜻과 안 맞을 수 있어. 내 생각과 안 맞을 수 있다니까. 여기 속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중요한 뜻을 가지고 뭐예요? 현실을 주셨으니 하나님을 다 언약 붙잡고 신뢰함으로 뭐예요? 언약 붙잡고 뭐예요? CBDIP. 언약 안에 모든 것이 있구나. 커버넌트 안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드림과 이미지와 practice 모든 것이 있구나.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이 언약을 뭐예요? 야곱은요, 마음에 두었던 거죠. 자, 세 번째 뭐예요? 노예가 되고 감옥으로 간 요셉. 요셉이 애굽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이 뭐예요? 노예예요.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에서 모든 경제행정을 배웠죠. 누명 쓰고 가게 된 감옥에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었어요. 뭡니까? 장관과 만나서 뭐합니까? 정치를 배웠어요.
자, 하나님은 분명한 뭐요? 총리의 시간표를 두고 경제행정과 정치를 딱 준비시키는 계획 속에 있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위기고 실패인데요. 하나님은 그 속에서 언약 성취를 향한 여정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망대 여정 이정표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요셉의 삶에 뭐예요? 노예의 시절은 실패인데요. 하나님 보실 때 최고의 이정표라. 감옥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돼요. 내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구나. 그리고 그 언약을 하나님 성취하시는구나. 언약의 성취가 나의 미래가 되는 것이구나. 딱 그거 붙잡고요. 하나님, 지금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 내가 무엇을 준비하기 원하십니까? 무엇을 깨닫기 원하십니까? 인도하시고 가르쳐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장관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분명히 은혜를 입었지만 요셉을 입었어요. 잊어버렸어요. 몇 년요? 8년 정도. 근데 30세가 뭐예요? 그때부터 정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뭐요? 언약 붙잡고. 누리면서 기다림. 누림, 기다림, 도전. 우리 삶의 여정이 되기 원하십니다. 네 번째 뭡니까? 바로 왕 앞에 선 요셉. 바로 왕이 이상한 꿈을 꿨죠. 해석할 사람이 없어요. 그때 장관이 요셉을 떠올려요. 요셉이 왕의 꿈을 해석했을 때 바로 왕은 여호와의 신에 이처럼 감동된 사람을 처음 봤다 말했습니다. 이때 요셉이 멋있어요. 네가 그 꿈을 해석하는 아이냐? 할 수 있겠냐? 그런데 나는 못한다. 여호와께서 바로 왕을 위해서 행하실 것입니다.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요. 하나님의 복음만 증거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길 원하십니다. 이것이 요셉의 일생이죠. 그래서 우리 역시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그릇을 준비하고 믿음으로 도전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기억하세요. 그렇구나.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은 237 치유 서밋의 답을 가진 자로 나를 부르셨구나. 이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요셉이 걸었던 언약의 여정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언약의 여정. 저는 김형길의 언약의 여정을 걸어요.
제가 복음운동 안에서 붙잡은 언약과 하나님 앞에 소원들과 기도 제목들이 지금 성취돼서 많은 은혜 속에서 여정을 걸어가고 있죠. 우리 함께 마찬가지인 거예요. 요셉의 언약 여정처럼 하나님이 내 삶에 주신 언약 여정을 딱 오늘 하루 믿음으로 걸어가는 승리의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재앙 만난 시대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참된 답을 전하는 참된 증인의 길을 걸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영광 나타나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